지금 우리는 첫 시간에 우리 수업에 대한 짤막한 내용과 그리고 현대문법에 지금 수업 들어가기 전에 현대문법부터 출발하되 이제 기본 개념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음운과 음운이 모여 음절을, 음절이 모여 형태소를 이루고, 여기까지 형태소라는 것이 실질적인 뜻을 가진 부분과 문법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말까지 했고, 문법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은 세 개 있다. 그 세 개가 뭐다? 조사, 어미, 접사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형태소들이 모여서 단어를 이루고, 단어들이 모여 어절을 이루고, 어절들이 모여 문장을 이루고, 문장이 모여 이야기를 이룹니다. 그래서 문법의 최상위 단어가 뭐다? 이야기다. 이 이야기를 다른 말로 담화라고 부르고, 또 다른 말로는 텍스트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형태소들이 모여서 단어를 이루는데, 이 단어들을 일컬어 우리는 이름을 불러요. 그 이름을 흔히 품사라고 합니다. 그 단어의 의미에 따라서, 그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품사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공부하다 보면 계속 동사가, 명사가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쓰는 단어들은 모두 아홉 개가 있습니다. 넓은 범위로 아홉 개. 그래서 단어의 체계를 밝힌 걸 품사라고 해요. 단어의 체계를 밝힌 걸 뭐라고 한다? 품사라고 해요. 그럼 우리말의 품사는 구품사예요. 아홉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품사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품사론을 할 때 할 것이고, 지금은 문법 공부를 하는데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용어예요. 그럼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용어로서 적어도 품사가 뭔지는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 아홉 개의 품사에는 뭐가 있는지 이것만 간단하게 봅니다. 먼저 어떤 단어가 사물의 이름을 말한다 하면, 이름을 말하니까 이름 명자를 써서 뭐라고 해요? 명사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 명사를 대신하는 그것, 이것, 저것. 영어에서는 대명사의 용법이 매우 활발해요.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대명사는 이것, 그것, 저것, 이, 그이, 저희, 사람이나 사물을 명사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지극히 용법이 한정적인 용법으로만 쓰여요. 이해돼요? 그래서 명사를 대신하는 걸 뭐라고 부른다? 대명사라고 불러요. 그리고 우리가 단어 중에는 하나, 둘, 셋, 넷, 첫째, 둘째, 셋째 이런 걸 뭐라고 해요? 수사라고 해요.
자꾸만 떠올려 봐요. 이런 걸 내가 뭐라고 했나. 그죠? 수사라고 불러요. 자, 주로 이 명사, 대명사, 수사를 합쳐서 체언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체언이라는 말은 문법 공부에서 매우 중요하게 자주 나올 겁니다. 그리고 주로 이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역할을 하는 단어를 뭐라고 불러요? 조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문법적으로 도와준다 해서 도울 조자를 써서 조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죠? 사실은 요 말의 이름을 자세히 보면은 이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다 보여요. 됐어요? 그래서 조사는 도와주는 거예요. 뭘 도와줘요? 문법적 역할을 도와주는데 주로 어떤 단어를 도와줘요? 체언을 도와줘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가 목적어인지 주어인지 이걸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자, 다음. 이제 이와 같은 체언과 조사를 그래서 네 개의 품사를 이제 확인해 봤고, 그 다음 동작을 말하는 동, 동작을 말하는 단어는 뭐라고 불러요? 동사. 성질 형태를 말하는 단어는 뭐라고 불러요? 형용사라고 불러요. 자, 영어 문법에서 동사라고 말하는 것과 우리말에서 동사라고 말하는 건 거의 비중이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중요해요. 문장적으로. 그런데 형용사라는 표현은 우리말과 영어 문법이 굉장히 달라요. 영어에서의 형용사는, 형용사는 대부분 수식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우리말에서의 형용사는 대부분 서술어 역할을 해요. 이해돼요? 그래서 형용사라는 것은 성질 상태를 말해주는 단어인데요. 방금 제가 서술어란 말을 썼죠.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주어와 서술어인데 주어를 주로 이루는 게 체언이라면 이 서술을 주로 이루는 게 뭐야? 동사와 형용사예요. 그런데 아까도 공부했지만 이 동사 형용사는 어간과 어미로 이루어져 있어서 즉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둘을 용언이라는 말로 써요. 그래서 체언과 용언이라는 말은 문법 공부할 때 계속 등장할 거예요. 체언은 뭘 가리킨다? 명사, 대명사, 수사류를. 용언은 뭘 가리킨다? 동사와 형용사를 가리켜요. 자, 이제 주어부를 이루는 체언과 서술부를 이루는 용언. 이제 중요한 건 다 나온 거예요. 이제 나머지는, 나머지는 주로 체언을 꾸미는 이 단어를 좀 더 구체화해서 꾸미는 걸 뭐라고 해요? 관형사라고 해요. 자, 이 관형사가 아마 여러분들이 영어의 형용사적 용법, 영어에서 형용사가 하는 역할을 우리는 관형사가 주로 해요.